아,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짝수 엑스와이지더블유의 모든 순서쌍 엑스와이지더블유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결국 엑스와이지더블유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사, 육, 팔, 십, 십이 중 어느 하나가 되겠죠. 근데 여기에 전부 다 등호가 붙어 있기 때문에 중복을 허용한다는 뜻이 됩니다. 따라서 사, 육, 팔, 십, 십이 중에 중복을 허용하여 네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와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결국은 사, H, 아, 오인가요? 다섯 개 중에 중복을 허용해서 네 개를 뽑는 오 에이치 사가 우리가 구하는 값이 되고요. 얘 계산하는 방법 알고 있죠? 오 더하기 사 빼기 일, 팔 combination 사가 됩니다. 그럼 얘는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, 이걸 누구로 나누냐 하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누면 되겠죠. 그래서 사, 이, 팔 약분돼서 없어지고요. 삼, 이, 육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이, 오, 십에다가 칠을 곱하는 거니까 얘는 칠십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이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